귀촌센터에서 김장 배추 등 가을 작물들 심을 밭을 만드는 방법, 귀농귀촌을 생각하시는 텃밭 농부님들은 한번 봐보세요. 30여 년간 한국 춘란과 화초들을 키우고 200여 평의 텃밭을 가꾸면서 얻은 여러가지 경험들을 공유하려고 만든 채널입니다. 우리 텃밭 농부님들 이제 김장, 무, 배추 등 가을 작물을 심을 때가 되었는데요. 작물을 심기 전에 먼저 밭을 만드는데요. 언제쯤 만들고 비료와 퇴비는 어떻게 하는지 등에 대하여 이야기하려고 했는데 김장배추, 무우가 주인공이 돼버리네요. 하하. 크게 중요한 내용은 없는데 재미로 한번 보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은 저희 텃밭 로타리 작업을 하는 날입니다. 로타리를 치고 김장무, 배추, 쪽파, 가을 시금치까지 심어야 할 것 같아요. <laughs>
숙달된 강사님으로부터 교육을 받고 시범을 보고 우리 아저씨가 두 번째 주자로 나서는데요. 아이고, 어째 폼이 솔찬히 거시기하네.
양쪽에 힘을 꽉 주시고 이제 이름을 집어넣고 이름을 가거든요.
성님 날 새거슈 얼른 출발하세요.
가면서 이제 안 들어가.
형님 화이팅!
한번 해보세요.
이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아저씨 천사님도 지금 보고 있는데 잘하세요.
그것은 잡으면 그냥 똑같이 들어가.
하하.
앞으로 안 굴러가.
어제 저녁에 밑거름 뿌리며 몇 가지 말씀한 것 먼저 보세요.
이리 들어야 돼. 이렇게 들어. 이게 더 힘드네.
어제 저녁 어스름에 밑거름을 미리 뿌렸습니다.
네, 이제 가을 김장배추하고 김장무 그리고 가을 쪽파 이걸 심을 밭을 만들 건데요. 밑거름을 해놨습니다. 일단 오늘 제가 월등배추, 김장배추 고향 해남 다녀왔는데요. 거기서는 9월 10일부터 심는다네요. 그렇게 심는다는데 여기는 전라북도 완주입니다. 완주해가지고 우리 해남 그 남쪽보다는 한 2주, 10일에서 2주 정도 빨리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밭을 만들면은 한 기간은 별로 없네요. 한 10일 정도 있다가 이제 심을 건데요. 오늘 우리 칼슘과 붕소가 들어간 배추와 김장무는 칼슘 붕소가 꼭 들어야 되거든요. 그 5종 복합비료하고 제가 만들었던 깻묵 발효비료 이 두 가지를 뿌려가지고 일단 밭을 만들 겁니다. 이것이 5종 복합비료인데요. 보면은 좀 이것이 고토와 붕소입니다. 고토 들어갔고요. 붕소. 붕소는 정말 양이 작습니다. 0.02kg. 얼마죠? 20g입니까? 이 한 포 20kg에 20g입니까? 아주 작은 양이죠. 그래도 이게 들어가야 붕소와 이 칼슘이 들어가야 김장 배추가 태번 현상 없이 제대로 크고요. 물론 밑거름에다가 이걸 준다고 해가지고 그 칼슘이 전부 다 공급된 건 아니에요. 나중에 물이 없고 가물면은 칼슘 부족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밑거름으로 넣어주지만은 항상 물을 줘야 이것이 흡수가 되지, 가물면 흡수가 안 돼요.
그리고 이건 제가 작년 겨울에 만들었던 깻묵 발효비료거든요. 뭐 발효가 잘 되어 가지고 전혀 냄새가 안 나네요. 아주 발효가 잘 되었습니다.
깻묵 발효 비료와 깻묵 액비 만드는 방법은 여러 편의 영상으로 만들어 올려드렸으니 관심 있는 텃밭님들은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이게 작년 가을에 만들었던 깻무 발효비료인데요. 아주 발효가 잘 돼가지고 좋습니다. 이걸 가져다가 김장무, 김장배추, 김장쪽파에 심는데 밑거름으로 사용할 겁니다. 깻묵 발효비료, 특히 그 유박 종류를 발효시킨 비료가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그 일반 뭐 축산물 퇴비보다는 훨씬 낫죠. 항생제도 없고 깨끗하고.
아저씨가 관리비는 두 번째인데요.
생각보다 이게 더 힘드네.
어설프지만 창고당이 더 잘하네요.
에? 아니, 이것도 하고 이렇게 나누는 것도 하고.
귀농귀촌센터에서는 많은 교육을 시켜주고 많은 지원을 해주는데요. 우리 텃밭농부님들 귀농귀촌에 궁금한 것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다 했어, 이제 뭐. 물 이 정도면은 뭐 깊지 않아? 덮어줘? 한 번 덮어줄까, 적은 걸로? 오, 누구요? 승희 선생님?
오,
오, 여성 농업인.
여자분들이 더 용감한 것 같아요.
우리 귀농 여섯 농업인.
트랙터 교육 때는 우리 아저씨가 안 한다니까? 우리 아저씨 천사님께서 이런 건 꼭 경험해봐야 한다면서 첫 번째로 올라타서 운전하고 다녔답니다. 하하. 농기계 교육 강사님이 마무리를 하여 김장배추 무우 등 가을 작물들 심을 밭을 만들었네요. 반듯하고 깔끔하게 잘 만들어졌습니다. 이곳 김장배추는 남부의 안지방인 해남보다 10일 정도 빠른 9월 1일 전후로 심을 예정이에요. 물론 김장무우도 같이요. 작년에는 9월 6일 날 김장배추 모종을 심고 김장무우 씨앗을 뿌렸었어요. 이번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지금 배추들이 참 단단하고 통통하게 결구가 되고 있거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김장 배추가 이 좀 가물어도 아주 통통하게 결구가 참 잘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결구가 좀 덜 된 것들이 있어요. 같이 심어도 저 같은 경우는 이쪽에 지금 비닐을 씌웠고 저쪽 가서는 조금 나무를 갖다 심었는데요. 좀 결구가 덜 된 것들을 이렇게 이제 잎을 따서.